안녕하세요. 지니카의 지니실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인데요. 영상 찍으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십칠 년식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키로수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, 완전 무사고 차량에 팔 단 미션, 백육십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삼 점 영은 이 점 사에 비교하자면 한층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음에 파워가 넘칩니다. 자, 지금까지 외관은 잘 봤고요. 헤드램프와 그릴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팔 인치 휠에 주차 스크래치는 없고요. 타이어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보이네요. 사이드 미러고요. 틴팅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테일 램프 또한 생활 스크래치 없고요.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서 중심을 잘 잡고 있네요. 엔진 소리 한번 듣고 가실게요. 육안으로 봤을 때 오일 누유되는 곳 없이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음이네요. 문 열어서 운전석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. 처음으로 보이는 곳은 윈도우 버튼, 사이드 미러 조절 스위치 있고요. 그 위로는 메모리 시트 일, 이 있습니다. 그 바로 옆으로는 계기판, 조명 조절, 차선 이탈, 후 측방 경보, 주유구 트렁크, 티씨에스 기능이 있고요. 핸들 telescopic 기능이 있습니다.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모드 기능이 있고요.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메뉴 기능이 꽉 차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이백 킬로미터 확인해 주시고요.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.
그 밑으로는 정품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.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. 후방 카메라 화질은 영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더 좋은데 저 잘 못 당겨서 아쉽네요. 그 밑으로는 오디오와 프로토 에어컨, 열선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 기능이 있고요. 팔 단 미션에 기어봉, 드라이빙 모드, 오토 홀드, 전자 파킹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열 확인하실게요. 윈도우 스위치와 이 단으로 조절되는 열선 시트 있습니다. 선 블라인드는 이렇게 작동이 쉽고 간편합니다. 이쪽으로는 어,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전동 시트를 조절할 수 있고요. 그 밑으로는 송풍구 있습니다. 다음은 트렁크 확인하실게요. 보시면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트렁크 밑으로는 자동차 용품들이 있습니다. 부드럽게 잘 닫히네요. 샤크 안테나 후면 틴팅 들뜬 데 없고요. 그랜저 후면부 라인은 역시 멋지네요. 일 열 시트 확인 중이고요. 브라운 시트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그랜저 차량은 다른 차량의 가죽보다 탄탄하고 질이 더 좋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시트 상태 좋은 편이고요. 바로 이 열 시트 확인하실게요. 일 열 시트보다 더 좋은 컨디션 유지되어 있고요. 개인적으로는 브라운 시트 정말 멋있는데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할부, 리스, 대차 다 가능하니까 문의주세요. 다음에도 좋은 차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해피엔딩입니다.